달려갈게. I wanna you.
너만 원한다면 나 일어나. I want you.
더는 흔들리지 말고
어야, 데뷔돼서 그런가 존내 청량하다.
이젠 주저하지 마. 포기하지 말고 나와 저 필드를 뛰어보자. 끝까지 never stop. 이제 신경 쓰지 말고 우리 멋있게 마음껏 달려봐. 내가 있어 고민하지 마. 함께해 이곳에 떨리는 마음에
기겁 숨 내쉬고 우승을 향해
뜨거웠던 우리가 함께 땀 흘렸었던
그 추억들 단 하나 잊지 않았어.
숨이 차올라도 난 달려. 주저하지 마 모두 날려. 다시 again 다시 환하게 꿈을 향해. 관중들의 함성 울려 퍼질 그날
우리 하나 되어서 모두 이겨낼 거야.
가끔은 힘들고 지쳐 쓰러지더라도 지금 내게는 네가 필요해.
나는 나를 포기하고 울던 그날
내 손 잡아준 너와
다시 해보는 거야.
잔디밭 위에 춤을 추는 거야. 뜨거워진 끈을 동여매고
앞으로 나가자. Hey, let's go.
공격이든 수비든 모두 okay. 상대로 누가 오든 I don't care.
아하.
보여줘 화려해 우리 전개.
아하.
Volcano 이겨줄게.
아하.
나 숨죽여왔던 시절은 잊어.
나의 환호 속에 힘껏 날아올라 yeah.
뜨거웠던 어느 날 함께 눈물 흘렸던
그 추억들 단 하나 잊지 않았어. 고개 들어봐 하늘 향해. 포기하지 마 높이 날아.
할 수 있어 넌 승리를 향해 드래곤즈.
어느 날 두근거렸던 내 맘속에 울림이 날 이끌어 저 필드 위로.
더는 주저하지 마. No way.
설 선생.
시작돼 꿈꾸던 시간이.
우린 외롭지 않아. 열하나가 사랑 잊고 있잖아.
누가 뭐래도 상관없어. 이제는 혼자가 아닌걸.
관중들의 함성 울려 퍼진 그때
우리 모두 하나 되어
결국
와, 이거 어떻게 했냐?
한 번 실수해도 돼 역전하면 오케이.
우승컵에 한 발짝 다가가.
우리 함께 골을 향해 달린 순간
깊게 뻗어나간
야, 모션 빡세게 하셨네.
유니폼 아래 꿈을 꾸는 거야. 구름 위로 하늘 끝까지.
We are 드래곤즈.
오.
영원히 forever.
모두 함께해. 이 순간
아, 수집형 미소녀 축구 게임.
이 순간 rise up now.
뭐야 뭐야 뭐야, 왜 저래? <laughs> 잘 봤습니다. 아, 시리아님 가이드 하신 곳이 여기였구나. 아니, 시아세양님, 피피님 여기 다 있네. 야, 그냥 인력 총동원이구만 그냥. <laughs>